안녕하세요. 건강한 집, 행복한 집 찾아드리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. 오늘 강의는 풍수지리에서 가장 중요한 쌍봉을 이루며 아래로 내려오는 모습, 명당의 형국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. 화면에 보이는 산이 어떻나요? 보이는 화면상 이렇게 그 화면상 오른쪽으로 점점 올라가고 있지 않나요? 다시 이를 반대로 보면 화면상 왼쪽을 향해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고 쭉 끝자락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. 여기 끝이 보이나요? 여기 끝자리까지 내려와 있는데요. 우리가 흔히 주식에서는 이렇게 쌍봉을 지르면서 내려가는 건 별로라고 하지만, 우리 풍수에서는 이렇게 쌍봉을 만들면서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굉장히 좋은 형국으로 봅니다. 좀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 어떻나요? 좀 더 가까이 가보시면, 자, 이거를 좀 더 확대해서 보시면 어떻나요? 이렇게 이쪽이 끝자락입니다. 이런 끝자락 앞에 풍수 설계에 의한 집을 짓는다면 충분히 발복할 수 있는 엄청난 게 좋은 형국입니다. 뒤쪽으로는 이렇게 점점점 이렇게 능선이 이렇게 높아지면서 올라가죠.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가는 게 보이나요? 이렇게 산이 쭉 내려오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쌍봉을 이루면서 정점을 찍는 바로 앞자리, 또 앞에 보면 이렇게 높지막한 또 안산까지 또 이렇게 예쁘게 보입니다. 어떻나요? 저 안산도 너무 예쁘죠? 앞에 보이는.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자리가 보면 자리가 비어 있는데요. 우리가 흔히 이런 말이 있죠. 명당은 주인을 기다린다. 특히 또 이 화면 저쪽에 보이는 이쪽이 쌍봉을 이루고 있는 저쪽이 우백호가 되겠죠. 그래서 이런 자리는 풍수 설계에 의한 좌향을 놓는다면 충분히 발복할 수 있는, 부자로 발복할 수 있는 명당 자리다. 다소 차소리가 시끄럽기는 해도 지나다가 너무 멋진 이렇게 쌍봉의 형국, 그러니까 쌍봉이라는 거 풍수에서 쌍봉을 만들면서 아래로 내려오는 형국, 이런 게 풍수지리에서 충분히 명당의 형국이다. 쭉 이렇게 보면 저 높은 산이 저 위에서부터 쭉 아래를 향해서 이렇게 내려왔죠. 그래서 풍수는 끝을 볼 줄 알아야 된다. 그래서 명당의 끝을 잘 볼 줄 알면 누구라도 명당에서 건강하고 좀 더 발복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또 영상 벌써 아쉽게 마칠 시간인데요. 또 구독, 좋아요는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